안녕하세요. 이화여자대학교 재학생 홍보대사 ewha 캠퍼스 리더 21기 정태희입니다.
ewha 캠퍼스 리더 21기 홍하늘입니다.
교육공학과 새내기 박도연입니다.
벌써 ewha 캠퍼스 투어의 마지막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바로 대강당인데요. 대강당은 1956년에 이화 창립 70주년을 기념하여 설립되었습니다. 한국전쟁 당시 이화는 부산으로 잠시 피난을 갔었는데요. 다시 신촌 캠퍼스로 돌아오자마자 전쟁의 아픔이 치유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지어진 건물이 바로 이 대강당입니다. 그리고 1978년에 세종문화회관이 개관하기 전까지 국내를 비롯한 동양 최대 규모의 강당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건물의 위쪽을 보시면 굉장히 웅장한 느낌이 들죠?
네, 대강당이라는 이름처럼 정말 웅장한 느낌이네요.
네, 규모도 규모지만 건물의 외관에서도 주목할 점이 있는데요. 이화여자대학교는 기독교 정신을 바탕으로 설립되었기 때문에 건물 상단부 중심에 있는 십자가와 기도하는 손 모양을 본뜬 대강당 지붕은 이러한 창립 이념을 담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웅장한 규모와 멋있는 외관 덕분에 많은 이화인들이 입학식과 졸업식 때 이곳에서 기념사진을 촬영하기도 합니다. 그럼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살펴볼까요? 네, 대강당은 현재 1층과 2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2,828개의 좌석과 성인 150여 명이 설 수 있는 무대를 갖추고 있습니다.
네, 도연번 오른쪽 팔걸이에 적혀있는 여러 이름들 보이시나요?
네, 보여요. 혹시 어떤 분들의 성함인가요?
대강당이 두 차례의 보수공사를 거칠 때 많은 교직원분들과 졸업생 선배님들께서 후원을 해주셨는데요. 이에 대한 감사를 표하기 위해 성함을 새겨놓은 것입니다. 이를 통해 이화의 끈끈한 동문 네트워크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화를 사랑하시는 분들의 마음이 느껴지네요.
네, 다음으로는 대강당의 역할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대강당의 역할은 크게 교내 행사, 교외 행사, 그리고 채플로 나눌 수 있는데요. 먼저 교내 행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혹시 남성교수 중창단 교수님들 알고 계신가요?
네, 올해 저희 새내기들을 위해서 입학식 때 축하 공연을 준비해 주셨던 교수님들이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정말 화제가 됐었죠. 그 무대 영상 함께 보고 올까요?
학생들을 향한 교수님들의 애정이 느껴져서 정말 평생 기억에 남을 공연일 것 같아요.
네, 남성교수 중창단 교수님들께서는 매년 입학식 때 대강당에서의 공연을 준비해 주신답니다. 그리고 매년 5월 31일에 창립기념식 등 다양한 교내 행사가 이곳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교내 행사뿐 아니라 교외 행사도 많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강연에 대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혹시 힐러리 클린턴님을 알고 계신가요?
네, 미국의 전 국무부 장관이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2009년에 미국 전 국무부 장관이신 힐러리 클린턴님께서는 이 대강당에서 이화인들과 영어로 질의응답을 하는 town hall meeting을 진행해 주셨습니다. 또한 2014년에는 침팬지의 어머니로 불리는 제인 구달 박사님께서 희망의 씨앗을 주제로 강연을 해주시기도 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채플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채플은 기독교식 약식 예배를 의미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화여자대학교가 기독교 정신을 바탕으로 설립되었기 때문에 이화인이라면 누구나 8학기 동안 시험기간을 제외하고 매주 30분씩 채플 수업을 듣게 되는데요. 이화여자대학교의 채플은 포교하기 위함이 아니라 이화의 설립 이념인 사랑과 나눔의 정신을 가르치기 위한 수업입니다.
네, 1학기에는 온라인으로 채플이 진행되었지만 오프라인으로 채플이 진행되면 대화 채플, 공연 채플, 졸업 채플 등 다양한 채플을 직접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공연 채플의 경우 학부와 대학원 학생들께서 직접 준비를 해주시는데요. 무용 채플, 국악 채플, 드라마 채플 등 다양한 형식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마치 수준 높은 공연을 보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다양한 형식 덕분에 기독교가 아닌 학생들도 부담 없이 이화의 채플을 들을 수 있습니다.
저도 얼른 선배님들의 무용 채플을 직접 보고 싶네요. 지금까지 함께 투어를 해보니 이화의 대강당은 정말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처럼 대강당은 이화인들에게 교정의 설레는 시작과 아쉬운 끝을 함께하는 매우 의미 있는 공간입니다. 이렇게 대강당 투어까지 마무리되었는데요. 이화에 대한 사랑과 관심으로 캠퍼스 투어를 찾아주신 여러분들께 좋은 추억으로 기억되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캠퍼스 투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